미혹의 눈을 거두고 경이로움을 마주하면서 그 순간에 머무는 삶. 무상의 삶을 아름다운 예술로 승화시키는 힘은 무엇일까? 보이되 보이지 않는 그 심오함으로 부처님의 가람은 우리를 이끈다. 봄의 정기가 따스하여 춘마곡이라 불리는 충청남도 공주 태화산 마곡사. 지난 계절의 그늘을 건너 새롭게 깨어나는 마곡사는 그 어느 때보다 싱그럽게 활기를 돋운다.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자연과 지극한 불심을 더불어 담아내고 있는 마곡사. 백제 무왕 때인 640년 신라 고승 자장율사에 의해 창건됐다는 기록으로 보아 마곡사는 약 1300년이 훨씬 지난 고찰이다. 이렇게 천년 고찰인 마곡사가 현대를 사는 우리를 감동케 하는 이유는 바로 그 자체로 문화와 예술의 응집체이기 때문이다. 단순한 불교 문화재를 뛰어넘어 세계 문화유산이 된 마곡사. 산지 승원의 백미로 손꼽히는 전각들과 수려한 불교 회화 작품들. 마곡사는 화승을 길러내고 불모의 맥을 이어온 화소 사찰이었다. 그래서 마곡사가 품은 고전의 빛 속에는 불교 예술의 높은 경지인 불모의 예술혼이 깃들어 있다.
조선시대 때 후기에 우리나라에서 세계 화수들이 활동을 했어요. 경산화수, 서울과 경기도 중심으로 해서 그 남양주 흥국사 중심으로 해서 스님들이 활동을 하셨고요. 그리고 북방화수는 금강산 유점사 일대에서 활동을 하셨고, 또 남방화수는 마곡사 주축을 해서 중부지방을 좀 아우려갖고 많은 활동을 하셨거든요. 아마 불교 박물관이라고 보면 돼. 희화의 박물관 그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목조 건축물로 우리나라 보물로 지정돼 있는 마곡사 대광보전. 여법한 목조 건축 양식과 함께 대광보전의 예술적 정체성을 잘 드러내는 점은 바로 불교 회화다. 비교적 수수한 전각의 겉모습과 비교하여 법당 안으로 들어섰을 때에는 다채로움으로 눈길을 압도한다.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시고 불교 회화를 통해 연화장 세계를 펼쳐놓은 마곡사 대광보전은 흡사 불교 회화 박물관을 방불케 한다.
이 마곡사의 대광보전은 조선 후반기 그 불전의 가장 전형적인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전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조선 후반기에는 그 안과 밖에 이렇게 벽화들을 그려서 장식을 하고, 그 다음에 불단에는 탱화들을 이렇게 봉안을 했는데요. 그런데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주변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벽에 그려진 벽화가 굉장히 잘 남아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선 후반기에 이렇게 벽화가 남아있는 사찰들이 있는데 벽화의 특성상 이게 잘 보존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도교적인 신선의 내용이라든가 또 불교적인 이러한 여러 가지 고사 인물도들이 잘 남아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곳 가운데 하나입니다.
불교적 상징뿐 아니라 유불선을 두루 아울러 영원한 가르침을 표현하고 있는 마곡사 대광보전. 측면 창방에 그려진 도교 팔선의 그림들은 엄숙한 법당에 친근함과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다. 종교를 떠나 서로를 깊게 수용하면서 더 높은 깨달음으로 나아가려는 수행 정신이 그림들에 담긴 의미가 아닐까. 신선에 얽힌 얘기거리는 대광보전 감상의 흥을 더해주는데, 하마 선인도는 가장 유명한 신선도 중 하나다. 세상 어디든지 데려다주는 세 발 달린 두꺼비, 그리고 동전 달린 끈으로 우물 속에 두꺼비를 끌어올리는 신선의 모습이 웃음을 자아낸다.
그 사찰에서 전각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축소된 불국토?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중앙에 앉아 계시고 이 부처님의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장엄을 하는가 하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마곡사 대광보전도 이렇게 갖가지 다양한 나한들 또는 산수화 또 그 밖에 여러 가지 요소들로 이제 부처님의 세계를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뿐만 아니라 또 당시의 어떤 도교적인 또 불교적인 이러한 어떤 사회적인 융합 현상 이런 것까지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교 사적으로나 불교 회화적으로 볼 때도 아주 중요한 그런 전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곡사 대광보전에서 황홀경의 정점을 찍는 작품이 있다면 바로 백의 관음벽화다. 불단 뒷면을 돌아 예상치 않게 마주하게 되는 백의 관음의 모습은 그야말로 압권이다. 관세음보살을 받치고 있는 연꽃과 푸른 새를 안고 있는 선재동자 등 관음정토 보타락가산이 섬세하게 표현된 그림 안에서 백색 천의를 입은 관세음보살이 우아하게 서 계신다.
대개 조선시대 그 전반기부터 우리나라에서는 대웅전이나 극락전 이러한 전각을 지으면서 뒷면에다가 관음보살을 그리는 그런 전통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도 이제 그러한 전통을 이어받아서 조선 후반기에 이제 그려진 그런 벽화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벽화의 내용은 그 보타락가 산에 계신 그 수월 관음보살을 선재동자가 친견해서 이제 법을 청하는 그런 내용을 이제 그렸습니다. 근데 이 그림이 조금 특이한 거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게 벽면에 그린 게 아니라 종이에다가 그렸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그 후반기에 이렇게 그 후불벽 뒷면에 그려진 그림들은 거의 대부분이 벽면에다가 그리거든요. 그러니까 벽을 만든 다음에 이제 회칠을 하고요. 그 위에 이제 그림을 직접 그리게 되는데, 지금 이 그림은 특이하게도 이 벽면을 만든 다음에 한지를 여러 겹을 발랐어요. 그리고 그 한지 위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린 이런 벽화입니다.
마곡사의 불교 회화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걸작이라면 바로 괘불이다. 중앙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고 그 주변으로 법화경 서품에 나오는 제자들과 청중들을 가득 그려놓았다. 괘불 속 석가모니 부처님은 보살처럼 화려한 보관을 쓰고 옷에 장엄을 하고 계신 모습이다. 또한 연꽃을 들고 이심전심의 가르침을 전하고 계신다. 대광보전과 눈높이를 달리하면서 하나의 시야 속에 들어오도록 배치되어 있는 또 하나의 주불전, 대웅보전. 대광보전이 수평적으로 긴 구조라면 대웅보전은 그와 대조적으로 수직적인 시각 효과를 드러내며 목조 건축의 아름다운 조형미를 잘 표현하고 있다.
지금의 대웅보전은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것을 17세기에 다시 지은 건물이다. 현존하는 전통 목조 건축물 중 흔히 볼 수 없는 중층 건물로 외관상 2층으로 보이지만 안은 통으로 뚫려 있는 구조다.
마곡사 대웅보전은 겉에서 보면은 1층 구조가 약간 쓰러지는 것 같아요. 뒤로. 그게 이제 배흘림 공법이라고, 이게 뭐냐면 우리 고유의 그 기법으로 만들어 갖고 하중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그러한 독특한 그 방법으로 그 건축이 이루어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얘가. 그리고 이제 처마가 보통 팔자지붕 보면 한 45도 각도에서 이게 이 날개를 피는데, 우리 마곡사는 독특하게 63.5도로 이게 좀 더 높게 보가 그 처녀 그 저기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 좁은 공간에 2층 구조물을 짓기 위해서 그러한 역학적인 분산 이런 게 필요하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대웅보전의 건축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4개의 싸리나무 기둥이다. 보기에도 튼실해 보이는 이 싸리나무 기둥은 통층의 건물 내부를 든든하게 떠받쳐주는 역할도 중요하지만 극락가는 나무 기둥이라는 별칭으로도 유명하다. 이 별칭은 싸리나무 기둥을 많이 돌수록 극락길이 가까워지고 반면 아예 기둥을 돌지 않는다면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속설에서 유래됐다. 속설마저도 부여잡고 싶은 중생들의 마음을 묵묵히 지켜보고 계시는 부처님. 화소사찰이었던 마곡사에서 예술적 가치를 조명받고 있는 불교 조각. 보물 제800호 마곡사 영산전은 건축문화재인 동시에 불교 조각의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띠고 있는 전각이다. 마곡사 가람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전각인 영산전은 배흘림이 완연한 기둥과 공포 형식에서 정교한 짜임새로 조선 중기 목조 건축을 잘 보여주고 있다.
영산전 법당 안으로 들어서면 금빛의 부처님들이 환하게 맞이하신다.
요 근래에는 다불 시대라고 그래서 사실 절마다 가보면 뭐 천불, 만불, 심지어 뭐 10만 불 이렇게 많이 이제 다 부처님을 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다불, 천불 뭐 이렇게 모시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조성도 힘들고 또 전각도 넓어야 되니까 필요하고 해서, 이 마곡사에는 아마 그 옛날부터 여기가 아마 불모들이 많이 주석한 사찰이다 보니까 아마 그 제자들도 많았을 거고요. 하다 보면 그 부처님 조성을 할 인원이 많을 수가 있죠. 그래서 아마 천불을 좀 생각하지 않았나 하고, 이 전각도 엄청 크고 영산전이 이렇게 큰 데는 아마 우리나라에 없을 겁니다.
마곡사 영산전에는 과거 칠불 좌상과 천불이 모셔져 있다. 과거 칠불이란 과거 비바시불로부터 석가모니 부처님에 이르기까지 깨달음을 얻은 7분의 부처님이다. 과거 7분의 부처님이 불교의 진리에 대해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칠불통계다. 모든 악을 짓지 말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하라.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과거 칠불 뒤로는 천분의 부처님이 자리 잡고 계신다. 신기하게도 천불 중에서 표정이 같은 부처님은 한 분도 안 계신다. 천불을 하나하나 세어가다 보면 불현듯 앞으로 만나게 될 인연의 얼굴이 떠오른다고 한다.
과거, 현재, 미래는 우리의 분별이지 그 자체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거든. 근데 우리가 그러한 걸 조성을 해서 일반 중생들한테 과거에 대한 나에 대한 모습, 자아를 보고 또 현재 자아를 보라, 깨우쳐 봐라, 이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마곡사의 그 천불전은 과거 칠불도 모셔져 있지만 뒤에 천불이 각양각색으로 조각이 돼 있어요. 일률적으로 조각된 게 아니라. 그래서 어른들이 말씀하시기를 미래 나의 모습을 보려면은 그 부처님 한 분을 딱 찍어서 내 나이만씩 쉬어봐라. 딱 만나는 부처님이 미래의 나의 모습이다. 그래서 영산전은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고 있는 그러한 세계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면 돼요.
시공을 초월하여 깨끗한 마음을 환히 밝히는 마곡사 도량. 도량 한가운데에는 독특한 조형 기법과 양식으로 손꼽히는 마곡사 5층 석탑이 서 있다. 예술성은 물론 역사적인 가치로도 크게 주목받고 있는 마곡사 5층 석탑. 이 탑은 양식의 특성이나 조선시대의 여러 기록물에 언급된 것을 근거로 고려시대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마곡사 5층 석탑에서 가장 주목받는 부분은 상륜부다. 특이하게도 탑의 상륜부는 금동보탑을 얹고 있다. 이는 우리나라 불교 미술사에서 이례적으로 라마 불교의 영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이해되고 있다. 기단부는 두툼한 석재들을 여러 겹으로 겹쳐서 두 단을 이루도록 하였고, 그 기단 위에 5층의 탑신이 날렵하게 올려져 있다. 마곡사 5층 석탑은 여러 나라의 조형 기법과 양식이 혼재되어 있는 다국적 석탑이어서 미술사적으로 그 의의가 높다. 여러 문화를 조화롭게 융복합하여 한국의 독특한 석탑 양식을 새롭게 창출해내었다는 점에서 마곡사 5층 석탑은 앞으로 그 연구 가치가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고려시대 때에 나한기도가 많이 유행이 돼요. 그때 원나라 때 우리도 그런 걸 갖다가 받아갖고 영향을 받아가지고 거기 가서 그런 형태의 모양을 보고 비슷한 형태의 모양을 보고, 그 고려시대 때는 우리 금속 문화가 세계의 최고의 그 자랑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형을 보고 와서 우리가 여기서 이 임금의 명을 받아서 만드는 걸로 저희들은 그렇게 알고, 저걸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가, 만들어졌는가는 더 심도 있게 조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형용할 수 없는 부처님의 세계를 전통과 예술의 형식으로 아름답게 담아온 마곡사.
화승을 대대로 배출하고 귀중한 불모의 역사를 이어온 화소사찰로서 마곡사는 시간을 초월한 경이로움을 펼쳐 보이고 있다. 특히 마곡사는 공주 계룡산을 중심으로 활동한 남방화소의 명맥을 현대로까지 이어 우리나라 불교 예술을 위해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다. 마곡사 곳곳에서는 남방화소의 화풍이 역력한 많은 작품들이 눈에 띄는데, 남방화소의 계보는 금호당 약효 스님으로부터 보응 문성 스님과 금용 일섭 스님을 거쳐 지금에 이르는데, 금호 스님이 계실 당시 마곡사는 전체 스님 300여 명 중 80여 명의 화승들이 불화를 배웠을 만큼 번성했다고 한다.
남방화소는 금호당 약효 스님이 이제 한 1900년을 전후한 시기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연대가 오래된 그런 작품들은 아니고 되게 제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20세기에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20세기라고 하면은 이제 막 서양의 문물이 들어오고 또 서양 화법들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기존의 전통 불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예를 들어 명암법, 음영법, 또 이러한 서양 화법을 강하게 반영하는 이런 근대적인 요소가 많이 나타나는 것이 남방화소의 특징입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불모들의 피나는 노력과 헌신이 한국의 천년고찰의 혼을 불어넣어 왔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서 있는 마곡사 불모 비림. 일섭 스님의 뒤를 이은 문도회는 선대 불모의 위대한 업적을 후세에 전하고 우리나라 전통 미술인 불교 미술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불모 비림을 조성했다. 금호 스님과 그의 문하에서 활동한 정연, 보응, 일섭 등 선대 불모들의 비가 세워진 이곳 불모 비림에서 마곡사는 매년 10월 마지막 날 불모비림 합동 다례제를 봉행한다.
일선문도는 지금 현재 무형문화재가 30여 명 배출된 우리나라 아주 가장 큰 불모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선문도만의 특징이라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방면을 다 포함하고 있는, 사실 다른 분야에는 뭐 불하면 불암 모임 뭐 이런 단체만 있다든지 이제 아니면 조각은 조각 단체만 있지, 모든 분야를 다 이렇게 망라해서 모인 단체는 유일하게 저희가 갖고 있고요. 전통의 맥을 잇는데 우선 주력하지 않고 창작, 현대에 맞는 창작을 겸해서 하고 있는 그런 전시회를 한다든지 하면서 많이 하고 있는 게 가장 독보적인 것이라고 봅니다.
부처님 진리와 불보살의 신성함을 장엄하고 시간의 흐름에도 영원할 수 있는 불교적 가르침을 돌에 새기며 수많은 불모들이 자신의 간담을 긋는 치열함으로 탄생시킨 불교의 전통과 예술. 화폭에 담기는 그 희열과 충만은 각성을 위한 그 어떤 방편보다 가장 아름답고 확실한 경험이 될 것이다.
불교가 1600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숨쉬고 함께 공유했기 때문에 그 속에 깃든 정신, 그냥 건물만 보고 회화만 볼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정한 뜻을 좀 배우고 익히고 그러한 불교 세계를 맛봤으면 하는 게 저희들 욕심이고, 또 우리의 그러한 아름다운 불교 문화, 탱화나 단청이나 이런 세계를 갖다가 연구하고 발전시킬 수 있으려면 그러한 교육들이 필요하지 않느냐. 그래서 마곡사에서는 지금 금오원이라는 그러한 공간을 만들어서 화승들과 또 불모, 부처님을 조성하는 그런 분들을 모시고 저희들이 앞으로 교육도 하고 또 우리 불교 문화를 계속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금오원이라는 그러한 교육 장소가 만들어져서 우리 불교 문화 창달하는데 메카로 뜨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모의 숲 마곡사. 옛 임금이 마곡사를 두고 만세의 영화로움이 깃든 곳이라 찬탄했던가. 그토록 오랜 세월을 영화롭게 만드는 존재. 그리고 무상 속에서 불멸의 정신을 창조하는 힘. 그것이 바로 불교 문화이며 예술일 것이다. 그 울림으로 우리의 가슴은 파문이 인다.